일반 동사에는 막,
네.
어, want, want도 있고, help도 있고, 또 뭐, 어, experience인가?
네.
experience, pronoun.
experience요? 저 뜻, 저거 뜻은 뭐죠, 선생님?
약간 tell, 명령하는 그런, 약간, 약간 그런, 그런 거고, 또, wish, 이것도 있고, 네, 그런데 또, 사역동사에는 세 가지가 있죠.
아, tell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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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아, 세 가지가 있군요.
make,
네.
let, 또 하나는 뭔지 모르겠는데, 어,
네. 아, 네.
see였나? see? 아닌데. make, let, without도 아니었는데, 또 뭐지?
네.
make, let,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